내란을 저질렀는데 뭔 대통령 기미상궁을 해요?
아니 감옥에서 그런 식으로 밥을 먹었단 말이야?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가깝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면회 간 거 아니에요. 면회를 왜 가요?
윤석열 면회 그래서 갔다 온 거예요?
윤석열 면회 왜 가요?
그러니까 머리를 조아린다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.
멀기를 오네요, 멀기를.
그렇게들
엄청난 게 터졌구만.
유대까지도 이렇게 질투하는 거예요.
엄청난 게 터졌어.
다 특혜 제공하고.
질투를 할 거야 해야지. 그런 거.
김현지 실장이나
감옥에 김, 기미상궁하는 거 보고 안 놀랬나?
미디어오늘.
윤석열 씨는 수용자 식당을 이용했어야 됐는데 수용자 식당 이용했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직원 식당 이용 그 출입, 출입국 기록을 보면 보세요. 윤석열 씨가 외부 음식을 자 여기 아 여기 아니 이건 아니고 이 직원 식당에서
아까 나경원 의원도
직원 식당에서 음식을 만들었다 제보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추가 질의 때 질문드리겠습니다.
아, 중요한 얘기네요, 아주.
윤석열 씨에게만 특별한 혜택이 제공됐다는
연기자들이 많아요.
아닙니다. 그 수용자 식당에서 그 다른 수용자하고 똑같은 그 식사를 조리해가지고 도시락에 담아서 정문에 저희 그 정문에 가져다 놓으면 그 경호처에서 와서 급식 때문에 가지고
기미상궁 한 거예요, 기미상궁.
그 유, 직원 식당에서 밥 세 개를 만들어서 경호처 직원들이 맛을 보고 교도관들이 세 개를 가지고 맛을 보고 했다는 겁니다.
기미상궁 한 거예요.
자기들이 기미상궁이라는 자괴감이 들었다는 거예요. 이거 교도관들 지금 제보가 있어요.
아, 아닙니다.
위증하시는 거예요?
아, 위증이 아니고
확인 아, 못 하셔서 모른다고 하세요. 차라리. 본인이 맛보는 거 기미 보는 거 봤어요? 모르죠? 세 통씩 가져갔다는 거예요. 일 차 구속기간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혹은 그 이상까지 출정을 하잖아요. 윤석열이.
아, 수용자 식당에서 세 개를 만들어 가지고 정문에 가져다 놓으면 정문에서 경호처에서 와서 정문에서 가지고 갑니다. 가지고 가서 그 중에 라벨을 붙여가지고 확인된 거는 라벨을 붙여서 다시 정문에 가져다 놓고 그거를 저희 보안과에 와서 보안과 당직한테 허락을 받고 다시
법에 따라서 한 거겠지.
아니, 통제 좀 해주세요, 위원장님.
추가 질의 때 확인하겠습니다.
네. 질서를 너무 문란시키면
세상에.
교도관들이 기미상궁
감사의 효력이 떨어져요.
내란을 저질렀는데 뭔 대통령 기미상궁을 해요?
아니 감옥에서 그런 식으로 밥을 먹었단 말이야? 엄청나구만.
그러니까 내란 수괴죠, 수괴. 우두머리.
아니에요.
아니 탄핵소추안이 가결됐는데.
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가깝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면회 간 거 아니에요. 면회를 왜 가요?
윤석열 면회 그래서 갔다 온 거예요?
윤석열 면회 왜 가요?
그러니까 머리를 조아린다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.
멀기를 오네요, 멀기를.
그렇게들
엄청난 게 터졌구만.
유대까지도 이렇게 질투하는 거예요.
엄청난 게 터졌어.
다 특혜 제공하고.
질투를 할 거야 해야지. 그런 거.
감옥에 기, 기미상궁하는 거 보고 안 놀랬나?
질투하지 마세요. 질투하지 마세요.
어떻게 그런 거를 숨기고 있어?
박세현 증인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.
어떻게 그런 걸 숨기고 있어?
네, 저 질의할게요.
야, 놀랍네.
네, 그리고 시작할게요.
장경태.
장관님 같이 들어주십시오. 예.